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헨트와 마카비 하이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헨트 벨기에 1부 5위 패패패패승입니다. 1차전에서는 졌지만 0대1이라는 스코어가 역전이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1차전에서도 결정력이 문제라고 볼 여지는 있어도 20개의 슈팅이 나오는 등 페이스는 헨트의 차지였다고 볼 여지는 컸습니다. 해당 경기 이후에 공격에서 감을 잡았는지 리그에서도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는 등 흐름 자체가 제법 긍정적인 모습은 보여주었습니다. 마카비 하이파 이스라엘 1부 1위 패승승승무입니다. 마카비 하이파의 UEL 성과를 높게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일단 리그에서 보여주는 top dog 운영에 대한 의문점은 지속되는 양상입니다. 유럽 대항전에서는 7경기 4골로 상위 전력이 많은 상황에서는 상대 조직력의 득점력이나 전진성을 상당히 많이 잃는 상황입니다. 지난 1차전에서도 앞서 언급했듯이 상대에게 많은 슈팅을 허용했고 사실상 내용상으로는 패배하지 않았던 것이 용했던 매치였습니다. 헨트가 슬슬 하락세에서 벗어나는 양상이라 헨트의 반전을 기대해볼 여지는 있습니다. 1차전에서도 페이스는 완전히 헨트의 소유였고 해당 경기를 기점으로 전개나 골 감각에서 달라진 모습을 어느 정도 보여준 점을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결정력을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언더 2.5 접근도 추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리버풀과 루턴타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 잉글랜드 1부 1위 승승패승승입니다. 지난 경기 힘겨워했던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것은 좋았던 성과였습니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 존스와 조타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공격적인 운영에서의 depth가 문제가 될 가능성이 없는 상황은 아니게 되었습니다. 물론 각포와 살라가 한 골 1도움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살라도 예상보다 많은 시간을 소화하면서 이 경기에서는 벤치로 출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1차전 원정에서의 승부처럼 고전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셈입니다. 루턴 잉글랜드 1부 18위 승승무패패입니다. 루턴 입장에서는 아데바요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강호를 상대로 골을 넣는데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하는 세트피스에서의 한 방을 기대하기에는 어렵게 된 상황이고 지난 경기에서도 맨유를 몰아붙이는 상황에서 골을 결국 넣지 못한 상황이 나왔다는 점에서 공격수 하나하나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루턴이 높은 라인과 압박으로 상대를 하는 편인데 이 플랜이 좁은 홈에서는 잘 통하는 편이지만 원정에서는 리스크가 큰 상황입니다. 여전히 리버풀이 앞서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살라의 몸 상태와 조타와 존스의 이탈 등 리버풀이 아주 압도적인 승부를 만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이상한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언더 3.5를 부주력으로 삼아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는 매치가 될 것입니다. 리버풀의 승리와 언더 3.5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포르투와 아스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 포르투갈 1부 3위 승승무패승입니다. 적극적인 플레이를 바탕으로 중앙에서 바르셀로나를 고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팀입니다. 다만 포르투가 전반기에 아스날을 만나는 것이라면 몰라도 아스날을 현재 만나는 것은 상성에서 아주 우위를 잡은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스날이 이미 피지컬과 압박을 무기로 삼는 팀을 쉽게 제압한 바 있기도 했고 오히려 높은 적극성을 가진 팀들을 아스날이 아주 잘 잡아내는 편이기도 했습니다. 아스날 잉글랜드 1부 2위 승승승승승입니다. 두 경기에서 11골을 넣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상대 중 홈에서 아스날을 피지컬과 압박으로 막아세우는 빈도가 높았던 웨스트햄도 있던 모습입니다. 아스날이 전방에서 압박이 붙기 전에 패스를 빠르게 이어가면서 전진하는 것에 대한 신뢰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스날이 진첸코가 없는 상황에서도 빌드업이 되고 있다는 점은 충분히 긍정적인 면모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전반적으로 주전들의 체력적인 난조도 크지 않습니다. 아스날이 이제는 상대의 적극적인 압박의 중앙에서의 빌드업이 막힐 가능성이 적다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는 전진하는 아스날이 높은 포르투의 라인을 공략하는 식으로 아스날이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원정에서 3연전을 기록하는 아스날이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주전과 후보의 체력적인 분배도 지난 경기에서 잘 챙겼습니다. 아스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나폴리와 바르셀로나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 이탈리아 1부 9위 패무승 패무입니다. 그나마 상태가 안 좋은 상대를 만났지만 나폴리도 제노아와 비기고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는 늘 약점을 보인 만큼 나폴리가 바르셀로나를 만만하게 볼 상황은 절대로 아닙니다. 바르셀로나의 강한 압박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조타수 역할을 할 로보트카가 피지컬적인 면모 때문에 압박에는 기본적으로 취약한 유형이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로보트카는 포텐이 터진 지난 시즌 전까지는 강호들과의 싸움에서는 선택을 잘 못 받던 자원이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스페인 1부 3위 패승승무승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꾸역승을 기록했습니다. 90분 이후에 레반도프스키가 페널티킥골을 넣으면서 셀타비고를 2대1로 겨우 잡아낸 것입니다. 올 시즌에는 중원에서의 힘이 제법 떨어지면서 수비 상황에 많이 처한다는 점이 결국 이를 치고 있는 양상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최근 3경기 4골로 레반도프스키가 승리를 거두는 데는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 UCL에서 포르투에게 비슷한 약점을 노출한 상황에서도 바르셀로나가 경기 자체는 승리로 이어갔습니다. 두 팀이 모두 하락세가 완연하지만 나폴리의 핵 로보트카의 압박 대응이나 최근 폼이 좋은 바르셀로나 공격진이 꾸역승이나마 거두고 있다는 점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중원에서의 수비 상황이 잦다는 점은 부담스러울 것 같지만 결과 자체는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오버 2.5 상황에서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